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짜잔! 이렇게 생긴 방어형 슬래시, 오래 살아남는 스태미너형 슬래시 바이퍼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저 바이퍼 아니고 네모아저씨 바이퍼도 아닌데 이거는 스태미너형이라서 이렇게 방어형도 있고 스태미너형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우회전팽이라고도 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색종이 3장을 준비한대요. 전 오늘 똑같이 접을 거예요. 자, 이걸로 그립을 접을 거고, 이걸로 프레임을 접을 거고, 이걸로 코어를 접을 거예요. 어쨌든 바로 시작해볼게요. 엄청 많네. 자, 파리도 했는데 안 붙네요. 이렇게 오래도는 스태미너형인데 바로 이 색이 나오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위로 가게 해서네요. 가로, 세로, 대각, 생각해보니까 위에요. 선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원래 팽이는 이 뒷면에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있어야 이렇게 돌아가요. 얘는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안 해도 뾰족한 부분이 완성돼도 있어요. 팽이 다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삼각주머니 모양이 돼요. 우리 이렇게 접는 시간 아니니까 이 가운데로 반의 반이 얼마일까요? 여기 이만큼이죠. 여기서부터 여기도 반을 재서 여기니까 이만큼 접어주세요. 자, 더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한 다음 이 끝을 이렇게 안으로 해서 장수풍뎅이 윗불 있는 거 접듯이 접어 안으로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거를 이렇게 벌리면 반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지붕 모양이 됐는데 반대쪽도 해요. 반을 접으면 쌍배 모양이 되죠. 오늘 쌍배 접는 게 아니니까 약간 사각주머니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거 맨날 접는 프레임 기본형입니다. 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접는 게 더 쉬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안 뚜껑 부분이 밖에 있는 뚜껑 부분으로 접어주세요. 어느 사람이 팽이 또 접고 있으니까 이 소리 신경 쓰지 마세요. 접는 저 목소리만 빼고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도 사각주머니 모양처럼 있는 게 없지만 이렇게 나가는 게 있어요. 바깥으로 나오게 접어주세요. 다 했는데 못 나와요. 이 끝까지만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프레임이 완성되었는데요. 이게 프레임 정기형이에요. 하지만 동그래질 거면 코어랑 합체해야 해요. 자, 그리고 이 그립은 좀 다른 이름 모르는 그립이에요. 자, 이건 네모 아저씨 그립이에요. 하우스 팬턴의
한번 보여줄까요? 짜잔.
맞아. 일단
분리만해서 짜잔, 똑같은 그림인 거.
똑같죠? 색깔도 똑같아요.
똑같은 방식으로 접고 똑같은 색상으로 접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접고 했습니다. 자, 그럼 코어는 하고 싶은 색깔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를 접어주세요. 가로, 세로, 대각선 접어도 돼요. 전 가로, 세로만 접었기 때문에 가로, 세로만 접어볼게요. 펴서 반대로도 한 다음에 방석 접기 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 다음 뒤집어주세요. 그 다음에 방석도 방석 접기 해주세요. 방석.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방석접기에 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끝을 이렇게 바깥으로 내밀어 접어주세요. 그러면 프레임 기본형이 된대요. 이 통째로 한쪽 이 밑에 있는 것만 안으로 끼우고 이 앞에 이렇게 안 갈 때까지, 안 나올 때까지 이렇게 접은 다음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세 개가 있어요. 세 다 이렇게 덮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이 어디죠? 전 오른쪽으로 돌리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접는 거 기억해야 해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왼쪽으로 접어도 되진 않아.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접어 안으로 넣어 접은 다음에 화살표 모양으로 접지 않고 바로 이 삼각형 여기 모퉁이가 여기 가운데 오도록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되었죠? 그러면 바깥으로 올린 다음에 어느 쪽이 오른쪽이었죠? 이쪽으로 보니까 이쪽이니까 왼쪽을 이렇게 두 겹 중에 한 겹을 이렇게 접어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서 안쪽 틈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야, 그 다음 이거 다음에는 어려운 거 나와요. 이거 네모 아저씨 팽이에도 안 하는 거예요.
이거 다 한 다음에 네모 아저씨가 안 하는 거예요. 네모 아저씨가 안 하니까 잘 보셔야 해요. 이렇게 두 겹 중에 있죠. 이렇게 펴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죠. 오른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어렵죠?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있었던 곳에 넣어주세요. 이렇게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해주세요. 좀 어렵게. 그리고 이렇게 안 접고 안으로 넣어 접은 다음에 이 안에 아까 넣어 접었던 두 겹이 있어요. 두 겹 둘 다 통째로 이렇게 하면은 파란 색깔이 보여요. 안에는 다 파란 색깔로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이 바이퍼의 코어랑 프레임이 합체되었고요. 이제 마지막 그립만 잡으면 돌릴 수 있고요. 이거 방향도 똑같아요. 오래 살아남는 스태미너형 네모 아저씨 팽이도 이런 엄청난 바이퍼 팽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서랍에 간직할 수 있는 팽이만 있어요. 여기에 넣을게요. 자, 어쨌든 그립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까 위에 아래색도 있는데요. 아래색이 나올 게 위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를 접어주세요. 자, 여기로 좀 조절할게요. 여기로 더 조절하면 이거를 옮기고 바로 세로를 접으면 이렇게 하면 다이아몬드 모양이죠. 뭐 이렇게 방석 접기 해주세요. 이건 아주 약간 띄워도 되는데 그러면 또 잘 안 돼요. 안 접혀요. 저는 바로 방석 접기만 이렇게 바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접을게요. 코어 기본형하고 비슷해요. 뒤집어서 다 접었으면은 뒤집어서 방석 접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방석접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이 부분이 아까 접었던 이 끝부분이 안에 있는 이것까지 있어요. 이것까지 접어주세요. 좀 왠지 거꾸로 접은 느낌이 가요. 거꾸로 접었네요. 아씨, 다시 접어볼게요. 거꾸로 했어요. 아, 저거 접고 싶을 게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 다시 해야 할 것 같은데요. 밑에 나오는 게 아래였어요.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흘려졌고, 여기 또 이렇게 흘려졌고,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이런 모양 한 다음 또 흘려졌고, 마지막으로 또 흘려졌고, 흘려졌고, 접고, 접고, 그러면 아래쪽에서 나오는 색이 다 보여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밖으로 내밀어 접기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가로 세로 접어주세요. 삼각주머니를 접을 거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도 되지만 저는 대각선에서 바로 만들게요. 자, 삼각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그림이 완성되었고, 아까 접었던 프레임과 코어에 끼워 넣어 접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짜자잔. 그러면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 시리즈 바이퍼가 완성되었어요. 원래 방어형이니까 얘는 스태미너형이에요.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직도 하는 거야.